사랑마루에 판술아재가 올라서며 시락아줌마에게 물었다. 오늘은 안 보이던 게 있네. 우리 옆집 누나가 판술아재의 말을 알아듣고 소개했다. 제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내가 말하던 판술아재입니다. 인사드려라. 우리 옆집 누나와 붙어있던 누나의 친구가 일어섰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판술아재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니를 물건 취급해서 미안하다. 니를 무시해서가 아니다. 아닙니다. 전 괜찮습니다. 대충 인사가 끝나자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왔다는 이쁜 옆집 누나 친구를 보며 말했다. 그래, 잘 왔다. 니 본께 고등학교 다닐 적 내 단짝 친구가 생각난다. 오늘은 그 친구 이야기 한자리 할란다. 어떻노? 판술아재도 공부에 소질이 없었지만 판술아재는 저리 가라는 같은 반 친구가 있었다. 그 친구는 김도곤이라는 이름이 엄연히 있었지만 항상 김의 똥돼지로 불렸다. 출석 체크할 때도 어이, 김의 똥돼지 하고 호명하면 예, 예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정과목 선생님은 김의 똥돼지로 부르는 대신 그에게 항상 낙제를 면할 수 있는 점수를 주는 것이 관례였다. 이런 특례를 주는 것은 전교생에게도 인기 있고 이웃 이 학교에서도 김도곤을 모르면 간첩이란 말이 돌 정도여서가 아니었다. 공부와 철저하게 철조망친 김도곤이었지만 그는 모교의 명성을 떨쳐주는 도내 최우수 유도선수로 오로지 운동에만 매달리던 때문이다. 그러나 단 한 분 역사 선생님만은 예외였다. 항상 김도곤의 이름을 불렀고 마주칠 때마다 김도곤에게 충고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김도곤, 이제 졸업도 얼마 안 남았다. 남은 기간에 내 자력으로 낙제점은 면하도록 공부 좀 해라. 맨날 꼴찌라는 게 지겹지도 않나? 즉각 김도곤이 대꾸했다. 선생님도 참 운동장에 사람 세워놓고 앞에서 세면 앞에 놈이 1등이지만 뒤에서 세어보이소. 누가 1등입니까? 역사 선생님은 천장을 쳐다보며 입을 다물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말고사를 앞두고 역사 선생님이 김도곤을 불러 세우고 말했다.
이번 시험에서 한 문제라도 맞출 수 있도록 내가 자네를 위해 화랑도에 관한 문제를 내겠다. 김유신 장군에 대해 교과서를 읽고 시험 보도록 하거라. 제발 간곡히 부탁한다. 김도곤은 정중하게 역사 선생님과 약속했다. 그러나 채점지를 들고 교실로 들어선 역사 선생님은 무척 화가 나 있었다. 교단에 오르자마자 채점지를 흔들며 김도곤을 불러세웠다. 김도곤! 예. 이게 뭐냐? 뭐가 잘못됐는데? 원술랑이 누구라고? 김도곤은 지체 없이 대답했다. 시험지에 자세히 적었다 아닙니까? 역사 선생님의 얼굴이 부르락부르락해졌다. 시험지를 내밀며 역사 선생님이 호통쳤다. 나와서 답안지 읽어봐. 김도곤이 교단으로 걸어나가 답안지를 받아들었다. 김도곤은 낭랑하고 당당한 어조로 답안지를 읽었다. 문제 1. 원술랑에 대해 자세히 적으시오. 답. 원술랑은 김성호의 아들 최무룡입니다. 김도곤의 답안지 내용을 듣고 반 친구들은 난리가 났다. 웃다 의자에서 넘어지는 놈도 있고 책상을 두드리는 놈도 있었다. 김도곤이 반 친구들을 향해 버럭 소리 질렀다. 이 자식들, 신성한 교실에서 너가 와 웃노? 내가 쓴 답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놈 있으면 나와봐라. 제일 앞줄의 반에서 제일 작은 키에게 물었다. 니는 어찌 생각하노? 내 답이 틀렸나? 작은 키가 우물우물 대답했다. 나는 원술랑이 누군지 잘 모른다. 김도곤의 기세에 금세 교실의 분위기는 바로 잡혔다. 역사 선생님이 어금니를 다문 채 물었다. 너 학교에서 치르는 시험을 장난으로 여기는 거지? 김도곤이 정색하고 대답했다. 지는 3년 동안 우리 학교 다니면서 한 번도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런데 원술랑이 김성호의 아들이라고? 예, 지 말이 안 믿어지시면 영남극장에 가보이소. 가서 확인해 보면 알 거 아닙니까? 김도곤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었다. 당시 국민 배우로 칭송받던 김성호가 김유신으로 그 아들 원술랑의 최무룡이 열연했던 영화 원술랑이 재개봉관인 영남극장에서 청소년 관람가로 상영되고 있었다. 역사 선생님은 할 말을 잃고 의자에 덜썩 주저앉았다. 김성호의 아들 원술랑이 최무룡이 틀렸다는 지적에 김도곤은 몹시 화가 났다.
한 번도 그런 적 없던 김도곤이 반 친구들과 역사 선생님을 향해 항변했다. 지가 머리가 나쁜 놈이라 연달아 세 번이나 봤습니다. 세 번 보는 동안 한 번도 안 바뀌고 최무룡이 원술랑 합디다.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도 자신 있습니다. 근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제가 공부 못한다고 이렇게 뒤집어 씌우면 너무 억울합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보다 못한 역사 선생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김도곤의 덩치 3분의 1도 안 되는 역사 선생님의 가느다란 손바닥이 김도곤의 뺨에 철썩철썩 붙었다. 김도곤의 코에서 붉은 선혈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사랑마당 기둥에 기대어 있던 질레네가 말했다. 요새 학생들 같으면 그 선생님 반 죽었을 거예요. 시락아줌매도 그냥 넘어가지 않았다. 선생의 그림자도 안 밟던 시절 이야기다. 요새 아들 비교하면 못 쓴다. 무한댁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그 선생님도 잘못은 있지라. 선생님이 낸 문제 맞추려고 세 번이나 영화 봤다는데 그게 보통성이에요? 판술아재가 머리를 긁적이며 우리 옆집 누나에게 물었다. 너희는 어찌 생각하노? 우리 옆집 누나 친구가 대답했다. 그 시절은 컴퓨터가 귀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김도건이라는 학생은 시대적 유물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옆집 누나의 말에 아무도 고개를 들지 못했다.